안녕하세요, 동네원장입니다. 오늘 스핀스왈로펌 했는데요. 제가 하는 테크닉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경험담 많이 이제 해보면 조금 아 이게 좀 부족하구나 뭐 그런 거 좀 느끼는 것도 좀 공유해보고 싶어서 지금 중화 막 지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 숱이 굉장히 많은 투블럭 뒤에는 상고를 쳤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뭐 그렇게 여기 지금 좀 떠가지고 이렇게 끝에 좀 말아 놓은 거고요. 여기는 뭐 이렇게 눈여겨볼 필요가 없고 여기를 보면 되는데, 지금 여기 숱이 많은 머리란 말이에요. 숱이 많고 모발 자체가 밀도가 높아요. 근데 여기를 지금 돌려가지고 좀 중화할 거예요. 돌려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만 이렇게 놔서 얹어놓고 핀을 꽂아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거를 숱이 많은 머리를 너무 세게 막 빡빡 꼬아가지고 이렇게 딱 해버리면 나중에 파마 풀고 나서 스타일링 잡을 때 굉장히, 완전 사자머리 됩니다. 그래서 여기 좀 많이 잡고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한 바퀴 정도 꼬고, 이게 돌리는 것도 한 바퀴 반 정도만 돌리라는 거. 물론 모발 숱이 좀 없으면, 모발 숱이 없으면 조금 스타일에 따라서 더 꼬고 덜 꼬고 하면 되는데, 대부분 좀 너무 세게 꼰다는 거. 그 무슨 막 이렇게 뭐 펑키 스타일 하듯이, 물론 그런 스타일을 원하는 사람은 그렇게 해야겠죠. 다만 근데 스핀스와루는 이렇게 좀 끝이 왁스 발라서 뻗치는 느낌으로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옆에가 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쪽 한 단, 이쪽 한 단, 이쪽만 찍을게요. 이쪽 한 단은 안 꼬고 그냥 이쪽으로 그냥 한 바퀴만 돌렸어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자, 요렇게 풀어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이걸 띄우면은 뜨겠죠. 딱 붙이고 뜨는 머리니까 이렇게 돌려서 꼬지 말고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하나 더 풀어볼게요. 어차피 중화하면서 풀 거거든요. 빗을 거니까 옆에는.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중화하고 또 빗을 건데, 한 바퀴 돌려도 로또를 안 쓰더라도 이렇게 파마가 나와요.
중화하면 조금 늘어지겠죠. 빗으면. 그렇게 여기가 뜨는 머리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여기 숱 많고 스핀 스와를 한다고 너무 많이 꼬면 폭탄머리 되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 제가 스핀 스와를 좀 해보면 그런 것들을 좀 과도하게 꼬아가지고 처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든다고 이렇게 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부분 좀 조심해서 하시고, 그런 손님들하고 상담해가지고 과도하게 꼬고 막 그런 스타일이라면 그렇게 해드려야겠죠. 근데 대부분 뻗치는 머리, 이렇게 스핀 스와르가 제비꼬리가 이렇게 뻗친다, 그걸 보고 스핀 돌려서 제비꼬리처럼 이렇게 뻗치게 한다. 그래서 약간 박력 있는 머리, 왁스를 써야겠죠. 그런 느낌만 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꼬지 말라는 거. 특히 숱 많은 머리. 저희 염색 샴푸를 해야겠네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조금 있다가 결과 좀 보여드릴게요. 되나? 지금 중화했고요. 여기 아까 붙여서 돌렸던데 빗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중화했고요. 마무리하면서 스타일 보여드릴게요. 샴푸하고 나왔고요. 이게 보면 옆에가 좀 많이 뜨는 머리였는데 이렇게 좀 깔아앉았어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팩 발라가지고 옆으로 한 바퀴 돌렸는데 이렇게 풀어지면서 지금 컬 보이시죠? 다운된 걸 볼 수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 이렇게 과도하게 안 꼬았단 말이에요. 근데도 파마 이렇게 잘 나왔잖아요. 요거를 뺑뺑뺑뺑 한 두 번, 세 번 돌려가지고 완전히 그러면 머리 손질 못할 정도로, 머리가 거칠어지고 이렇게 수세미 머리가 된다고 해야 하나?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물론 이제 또 그렇게 해야 할 머리도 있지만 보통 한 바퀴 반 정도 돌려주고 꼬는 거는 너무 많이 과도하게 꼬지 말라는 거예요. 말리고 제품 바르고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마무리했고요. 왁스, 약간 소프트한 왁스만 발랐거든요. 이렇게 머리가 불규칙하게 이렇게 뻗친다고 해서 스핀 스왈로 펌이라고 합니다. 제비꼬리처럼 이렇게 제비꼬리가 탁탁 이렇게 뻗쳐 있잖아요. 그거를 말하는 거고요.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붙여가지고 여기는 안 꼬는 거예요. 여기를 꼬면은 이렇게 떠버려요. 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한 바퀴만 돌려서 딱 핀셋을 눌러서 붙인 거죠. 이게 딱 붙잖아요. 원래 이렇게 뜨는 머리예요. 숱이 많고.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뭐 말았는데 웨이브를 말려고 만 게 아니라 얘가 막 뜨고 뻗치니까 끝에 이렇게 좀 잡아주려고 말한 거고요. 오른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도 이렇게 붙어서 넘어가는 걸 볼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살짝 많이 꼬지 말라는 거예요. 숱이 좀 적은 머리는 좀 많이 잡으시고 숱이 많은 머리는 적당히 잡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예, 이상.